일 번에 기역은 근을 갖는데요. 근을 갖는다는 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지. 그럼 짝수 공식 쓸게. 얘 이 곱하기 마삼이니까 구 마이너스 엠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아, 그럼 m은 칠보다 작거나 같다. 그 다음 니은. 니은은 근이 없대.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되지. 그럼 짝수 공식 쓸게. 얘 이 곱하기 이니까 사 마이너스 엠 마이너스 일 곱하기 오. 얘가 영보다 작다. 그럼 사 마이너스 오 엠 플러스 오가 영보다 작다. 오 엠은 구보다 크다. 아, 그럼 m은 오분의 구보다 크다니까, 아, m은 오분의 구보다 크고 칠보다 작거나 같아. 그치? 그럼 얘가 일 점 얼마 얼마잖아. 그쵸? 그럼 m이 될 수 있는 애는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다 더하면 이십칠. 아, 그 다음 이 번. 사 마 삼을 해로 갖는 이차 방정식이래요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플러스 두 근의 곱은 영. 둘이 더하면 일이지. x제곱 마이너스 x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는 영. 그치? 근데 x계수를 잘못 보고 풀어서 이렇게 나왔잖아. 그럼 나머지는 잘 본 거지? 음, q는 마이너스 십이. 두 번째 x제곱 둘이 더하면 마 사지. 플러스 사 엑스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일은 영. 상수항을 잘못 본 거니까 상수항을 잘못 본 거니까 x계수는 잘 본 거지. 사. 그럼 처음 이차 방정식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 십이는 영. 올바른 두근 인수분해하면 아, x는 마 육 또는 x는 이. 다음 삼 번. 이차 방정식의 한 근이 얘일 때 R, A, A, B가 유리수래. 켤레근 쓸 수 있죠? 다른 한 근 삼 플러스 이 루트 칠. 그럼 두 근의 합은 육이지. 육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 a, a는 마 육. 두 근의 곱은 합차지. 구 마이너스 이십팔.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구. 얘는 두 근의 곱 a분의 c, b네. 일분의 b니까 b는 마이너스 십구.
다음 사 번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대요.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오고 알파 베타는 육이니까 얘는 육분의 일. 그치? 알파, 베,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오, 얘는 육분의 일. 이차 방정식을 구하래. 두 근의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플러스 두 근의 곱은 영. 그럼 x제곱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삼십일 x, 둘이 곱하면 육분의 오는 영. 근데 얘 이차항 계수가 육이니까 전체 육 곱해줘야겠지? 그럼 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십일 엑스 플러스 오는 영.